이거는 여자친구분 다 드리실.
근데 남자가 쓰기도 괜찮아요.
여자친구 얘기가 다 조용하시잖아.
어머니 가서
어머니가.
어떤 걸 배우셨고 어떤 게 좋았는데 어떤 게 아쉬웠다 이런 거 한번 말씀해 주세요.
노래를 카피하고 그 안에서 발성, 그다음 연주, 연기 이 세 가지 관점으로
전공반으로 들어가서 배웠거든요. 아예 처음부터 호흡이랑 발성이랑 이런 거 배웠는데
노래를 부르는 걸 좋아하고 노래방 가고 뭐 집에서 부르면서 그 열정이 많거든요.
저는 원래 학원 레슨, 개인 레슨 이런 거 하다가 이제 연습생들이 데뷔도 하고 그래서 가수 활동했던 친구들도 있고, 노래를 어떻게 불러야 되는지를 기초부터 알려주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 안에서 완성을 시켜주는 게 좀 디렉터예요. 잘한다라고 생각하는 건 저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자기의 노래 톤으로 그거를 이끌어서 부를 수 있느냐가 올라가는 기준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깔끔하게 불러줘도 자기한테 어울리면, 제가 봤을 때 기현 씨는 너무 꾸며져서 부르거나 강약 그루브를 많이 주는 것보다 좀 풋풋하게 말하면서 부르는데 끄듬 처리만 잘해주는 게 더 매력일 것 같아요. 현석 씨 같은 스타일은 너무 말하듯이 하는 것보다 melodical하게 부르는 게 잘 어울려요. 좀 이렇게 빌드업 해나가는 과정이 잘 어울리고, 은성 씨는 둘 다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고, 노래 선곡이나 기호에 따라서 알맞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향수 대신 쓰는 거예요, 외국에서는.
머리도 뿌려야 돼요.
진짜 좋아요. 하나는 톤업 크림이어서 톤업 크림은 피부 바르고 주무셔도 되고 피부 진정 효과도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분위기도 편안했고 딱 제가 원하는 걸 꼭 집어주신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몰카가 아니어서 좀 실망하거나 그런 건
그거 좀 기대했었는데.
평소에 정말 노래에 관심이 많은데 궁금증도 같이 많았어요. 근데 명쾌하게 해결이 돼서 빨리 저희 동네에 있는 연습실로 가서 연습을 더 하고 싶어요.
사실 큰 기대 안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많은 거 얻어가서 기분 좋았고, 빈말이 아니라 나중에 시간 되면은 여기 와서 레슨도 받아보고 싶습니다.
네, 조심들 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Peace, peace out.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일단 저희의 본질이잖아요. 사실 춤 트레이닝, 보컬 트레이닝, 이 본질을 유튜브 플랫폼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해드릴 수 있다는 거, 무료로. 그게 이제 너무 개인적으로 즐겁고 행복하고 너무나 진짜 감사했고, 이런 소망이 조금 더 생겼어요. 원래도 갖고 있었지만 조금 더 이 구독자 이벤트를 통해서 무료 레슨을 해드려보니 너무나 만족해 하시잖아요. 그렇죠? 행복해 하시고. 이게 우리 채널이 정말 더 커지면 지금은 4분, 5분이 아니고 50분, 100분, 1000명.
할 수 있잖아요. 저희 채널이 커지면. 그렇게 무료로 진짜 음악에 대해서 혹은 나중에 댄스도 그런 도움을 드리고 싶은 채널이 그런 엔터테인먼트, 그런 우리 패밀리 가족들 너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좀 오랜만에 진지하게 얘기했는데 다시 햄프리덤으로 돌아와서 그렇게 우리가 이제 쭉쭉쭉 나아가서 채널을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실 말씀 있나요?
일단 오늘 구독자분들이 기본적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은 되게 좀 실력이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또 저희가 예능으로 콘텐츠를 올리긴 하지만 우리 본질이 들어있는 콘텐츠를 하니까 그거에 관심 있는 분들이 또 와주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 데일리 ENM이랑 햄프리덤이 같이 운영하는 이벤트긴 하지만 사실 제가 아직 부족한데 저한테 레슨 받기 위해서 이렇게 먼 길에서 와주시니까 그게 저도 되게 감동적이고 그래서 저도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죠. 해야 되겠죠.
예.
개인적으로 역량을 키우는 것도 열심히, 채널을 키우는 것도 열심히, 모두 두 개 다 최선을 다합시다.
네.
네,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나 감사, 행복한 그런 구독자 이벤트 진행이었고요. 저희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Peace.
Peace, peace out.
Peace. Peace out. 수고하셨습니다.